유월 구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십이 장 만유의 주제 찬송하시겠습니다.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 화려한 동산 무성한 저 수목 다 아름답고 묘하나 순전한 예수 더 아름다워 봄 같은 기쁨 주시네. 광명한 해와 명랑한 저 달빛 수많은 별들 빛나나 주 예수 빛은 더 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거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며 시작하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이 한 주간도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신원신의 강건함이 넘쳐나는 복된 날 복된 주간이 되게 인도하옵소서. 우리 성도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가정과 일터를 방문하여 주시사 하나님과 관계없는 것들은 다 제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로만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잠깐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도 같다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들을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한시도 낭비하지 아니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조국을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새로운 대통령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백성을 존귀 여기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역사의 준엄한 심판을 가슴에 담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귀한 지도자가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씩 들어보시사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부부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여러 문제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한, 그 기도의 제목을 하나씩 살펴보시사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방법으로 인도하시며 성도의 삶이 주 안에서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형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험한 세상 가운데서 좌우로 치우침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 위에 바르게 서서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 조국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는 동량들이 다 되게 도와주옵시되 새벽마다 자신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부모의 기도를 기억하고 세월이 갈수록 더욱더 뿌리 깊은 믿음의 가문을 만들어가는 복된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께는 영광이 돌려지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음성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잠언 강해 백구십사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성경은 이스라엘이 살고 있는 가나안을 가리켜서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 이렇게 부릅니다. 구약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는 표현은 대략 스무 차례 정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횟수로 보면은 뭐 그렇게 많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만은 상징성은 굉장히 강렬합니다. 근데 이제 궁금한 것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의 종착지를 가나안으로 제시하면서 왜 굳이 젖과 꿀을 언급한 것일까 하는 것입니다. 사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불평했던 내용들을 염두에 둔다라고 하면은 가나안 땅은 고기와 떡이 넘치는 땅이라고 해야 더 설득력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젖과 꿀은 가나안에서 나는 대표적인 토산물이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했을까요? 그래서 젖과 꿀이라고 그렇게 가나안을 표현했을까요? 가나안 입성을 앞에 둔 모세가 가나안 땅의 칠 대 소산물을 소개할 때에 꿀을 언급하고 있어요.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신명기 팔 장 팔 절에 이렇게 꿀을 칠 대 소산물의 하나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주전 십팔 세기 이집트 출신의 시누헤라고 하는 사람이 가나안에 정착한 후에 이 가나안을 묘사할 때에 물보다 와인이 더 흔하며 꿀이 풍부하고 올리브는 지천에 자란다. 이렇게 가나안의 풍요함을 묘사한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 기록처럼 가나안의 꿀이 대표적인 산물 가운데 하나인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가나안 땅이 꿀이 흘러 넘칠 만큼 그렇게 풍성한 것은 아닙니다.
벳산 인근 텔로호브라고 하는 지역에서 고고학자들이 다윗 시대의 벌꿀통을 발견을 했습니다마는 그렇다고 해서 꿀이 그렇게 흔한 것이 아니었고, 특히 출애굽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갔을 때에 꿀의 흔적이 풍부하다, 그런 것은 별로 없습니다. 성경에 언급된 꿀은 진짜 벌들이 모아놓은 그러한 자연산도 있었지만은 벌들에게서 채취한 양봉의 흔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언급한 칠 대 식물 중에 꿀이 있었다는 것은 가만히 보면은 그 꿀이 식물로서 자라는 꿀이라고 하는 힌트를 얻게 됩니다. 그러면 그 꿀을 내는 식물은 무엇이었을까요? 전통적으로 유대인들이 소개하는 가나안의 칠 대 소산물에 종려나무가 포함이 됩니다. 종려나무를 꿀로 보는 겁니다. 실제로 유대인들은 종려나무에서 꿀을 만듭니다. 종려나무를 냄비에 놓고 적당량의 물을 넣고서 한참을 끓이면은 걸쭉한 시럽이 되고 그 맛이 바로 꿀처럼 답니다. 농도가 얼마나 높은지 열매든 시럽이든 몇 년을 놓고 먹어도 상하지 않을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 말하는 꿀은 가나안의 칠 대 소산물인 종려나무에서 나온 꿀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바른 해석일 것입니다. 광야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초콜릿보다도 저, 저, 더 좋은 것이 바로 종려나무 열매입니다. 그것은 당분이 강하고 열량이 높은 데다 장기간 보관을 해도 곰팡이가 나거나 썩지 않아서 중동 지역 사람들의 주요 식량이 되고 있습니다. 어거스틴도 피곤할 때마다 종려 열매를 간식으로 먹었다는 기록이 있고, 이슬람의 마호메트도 종려 열매를 즐겨 먹었다고 전합니다. 장거리 사막을 행군하는 군대의 병사들이나 여행자들은 종려 열매를 식량으로 삼았습니다. 하루 몇 알만 있어도 충분한 에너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무슬림들의 종교적인 금식월인 라마단에는 이 매일 금식을 풀며 마시는 음료가 바로 이 종려나무에서 만든 것이고, 또 금식으로 부족한 영양분을 보충해주는 필수 식품이 바로 종려나무 열매입니다. 중동 땅의 광야 깊숙한 곳이라도 사람이 살았던 흔적이 있는 거주지와 동굴에서는 반드시 에, 종려나무 씨앗이 발견이 되곤 합니다. 사해에 맞닿은 유다 광야 절벽 나할 미슈마르라고 하는 동굴에서는 무려 주전 오천오백 년 전에 종려나무 열매 씨앗이 발견되기도 했고, 조금 더 밑에 있는 남쪽 마사다에서도 주전 이천 년 전에 종려 열매 씨앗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미 화석이 되어버린 종려 열매 씨앗을 감안한다면은 중동 땅의 종려나무의 역사는 무려 오천만 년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고고학자들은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비잔틴 시대의 유대 광야를 보면 수많은 수도원들이 있었습니다. 고고학자들이 조사를 해본 결과 이 옛 수도원의 규모를 바탕으로 봤을 때에 대략 이만 팔천 명 정도의 수도사들이 유대 광야에서 거주했었던 것으로 그렇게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가히 비잔틴 시대에 그 천년의 영성을 유지했던 힘이 유대 광야에 있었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 수도원터에서 발견된 수많은 종려나무 열매들을, 씨앗들을 보니까 수사, 수도사들의 주된 음식이 메마른 빵에 바로 종려 열매였습니다. 이것은 광야에 들어간 수도사들을 지탱해준 최고의 식량이 바로 종려 열매였음을 웅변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 시대의 꿀은 구약과 신약의 시대를 지나서 광야의 영성 속 기독교를 지켜준 수도사들의 꿀 양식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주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호산나 호산나 외치며 군중들이 흔들었던 것도 바로 이 꿀을 내는 종려나무 가지였습니다. 이 종려나무는 이 생명력이 무척 강합니다. 마사다에서 발견된 종려나무 이 씨앗을 실제 발아했는데 이게 성공해서 지금도 네게브의 크투라라고 하는 키부츠에서 잘 자라고 있다고 합니다. 종려나무를 히브리어로는 타마르라고 합니다. 종려나무가 귀하고 필수적이다 보니까 사람 이름이나 지명으로 즐겨 사용이 됐어요. 타마르의 한글명이 다말입니다. 그러니까 유다의 며느리가 다말이었고 다윗의 딸이 다말이었고 압살롬의 딸도 다말이었습니다. 타마르, 즉 종려나무가 이처럼 인기가 있는 것은 그게 바로 꿀이기 때문입니다. 완벽한 음식, 신의 음료라고도 부르는 꿀이기 때문입니다. 벤시라는 집회서에서 젖과 꿀이 사람의 필요한 영양소 중 가장 중요한 양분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젖과 꿀이라는 것은 최고로 좋은, 최고로 풍성한, 최고로 필요한 것을 나타내는 일종의 제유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이 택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을 주신 것은 바로 최고의 선물을 주셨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오늘 성경은 바로 이 최고의 선물인 꿀을 먹으라고 권면을 합니다. 우리 함께 에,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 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꿀은 성경에서 육십일 번 정도 언급이 되는데 몇 구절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시편 팔십일 편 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 시작. 주의 말씀에 마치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잠언 이십오 장 십육 절 시작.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자, 이 모든 성경 구절이 말하는 꿀의 공통점은 좋은 겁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송이꿀은 최고 품질의 꿀을 의미하기도 하고 벌집에서 흐르는 꿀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특히 본문은 꿀의 특징을 두 가지 형용사로 표현을 하는데요. 좋다, 달다가 그겁니다. 꿀은 몸에도 좋고 먹으면 맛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다 좋은 것, 그리고 입에 단 것을 찾아 헤맵니다. 그래서 정치인이 되어 권력을 잡으려고 합니다. 왜냐? 권력은 달콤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 열심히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벌고자 합니다. 왜냐? 돈 맛은 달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 자식들에게 이 좋은 것, 이 단 것을 주려고 부모들은 애를 씁니다. 오늘 표현대로라면은 다 꿀을 찾아 헤매고 다 자식들에게 꿀 먹이기를 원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과연 그렇게 하는 것이 진정 좋은 것이고 진정 단 것인가 하는 겁니다. 세상이 말하는 성공이 진정한 꿀인가 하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잠언 기자는 이 꿀이 바로 지혜다라고 선언합니다. 우리 십사 절 보세요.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하나님을 알고 믿는 것이지요. 세상 살아가는 처세술이나 기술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지혜입니다. 즉 지혜는 단순한 지식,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올바른 삶을 살게 하는 능력이 바로 지혜입니다. 우리 십사 절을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가 네 영혼 이와 같은 줄을 알라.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네 장래가 있겠고, 무슨 말인가요? 지혜를 따라 사는 자가 이 땅에서 영적, 육적 축복들을 누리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무슨 말인가요? 단순히 이 땅을 사는 동안만이 아니라 영원한 내세의 삶이 약속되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보이는 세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 저 세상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가치에 매몰되면 이런 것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리 믿는 사람들을 조롱하고 멸시합니다.
기독교는 무식한 자들이나 믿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계적인 석학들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현상들을 그들은 무식하다고 조롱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설명을 하겠습니까? 인류가 나온 최고의 수재라고 이끌어지는 파스칼 같은 분도 독실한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진정 좋은 것은 사람들이 만든 가치가 아닙니다. 또 이 땅에 두고 갈 가치가 진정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장 좋은 꿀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그 지혜를 맛보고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삼백십사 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중보하실 때에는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와 전 세계 서른네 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분쟁과 다툼이 종식되기를 위해서, 포악한 독재자 밑에서 신음하고 있는 북녘 땅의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국가의 정치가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또 경제적인 어려움이 극복되도록, 의료 분쟁이 종식되도록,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 가운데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가 정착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이천이십오 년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캐치프레이즈처럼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해, 삶과 신앙과 인격의 목표가 달성되는 하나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특별히 우리 가운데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의 힘을 보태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치시고 부르짖어 공동 기도 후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